오늘은 뭐 다 들어보셨을 만한, 아실 만한 얘기 하나를 하려고 합니다. 어느 부부가 여느 부부처럼 한 차를 타고 어, 운전을 하고 가는데 옆에 앉아있는 아내가 잔소리를 하는 겁니다. 여보, 너무 속력이 빨라. 조금 줄여요. 그러면 남편은 네가 해봐라. 너는 얼마나 잘하냐. 지금 규정 속도로 가고 있다. 조금 있다가 아내가 또 잔소리를 합니다. 아유, 좀 브레이크 좀 살살 밟아요. 사람이 심장이 떨려 못 살겠어요. 그러면 또 남편은 말합니다. 네가 심장이 약한 거지. 지금 내가 나 정도면 운전이 준수한 거지. 이러고 토닥거리고 갑니다. 조금 가면서 계속 토닥거리다가 남편이 아내에게 화가 나서 한마디 던집니다. 너는 친정엄마한테 그렇게 잔소리하는 것만 배워갖고 왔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아내는 또 가만히 있겠습니까? 대개 부부가 싸울 때 보면 친정 얘기 시집 얘기하다가 싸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내가 질세라, 그래, 나는 친정엄마한테 잔소리하는 거 배웠다. 너는 그래서 네 아버지한테 그 더러운 승질머리 갖고 태어났냐? 이러고 또 서로 아, 말다툼을 하고 갑니다. 그러는 중에 남편이 운전하다가 길 옆에를 보니까 인도에 개 한 마리가 지나가는 겁니다. 지나가는 개를 보고 자기 아내한테 하는 말이, 야, 저 밖에 니네 친척 지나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소리를 들은 아내가 창문을 스르르 내리더니 개를 보고 창밖으로 한마디 던집니다. 시아, 시아버님 어디 가세요? 이러고 물었답니다. 제가 그 글을 읽고 얼마나 혼자 웃었는지 몰라요. 옛말이 생각났습니다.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는 뜻 말입니다. 지금 이 형편이 그 형편 아닙니까? 괜히 아내한테 말 잘못했다가 자기네 집안이 개집안이 된 겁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는 방송가족 여러분들, 우리 수도 없이 듣는 말입니다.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고. 그런데 성경은 언어에 대하여 얼마나 강조하고 있는지 특별히 잠언에 보면 그런 말씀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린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죽고 사는 권세가 혀에 달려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맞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말 잘해서 미움받고 말 잘해서 뺨 맞는 사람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 교회에 헌신예배가 있었습니다. 청소년부 헌신예배인데 우리 청소년부 회장이 사회를 봅니다. 사회를 보는 회장이 강사를 소개하는데 그날 강사가 저였습니다. 자기 담임 목사인데 뭐 강사 소개할 게 있겠습니까? 그냥 오늘 목사님이 설교하시겠습니다 하면 되는데 우리 회장이 소개를 하기를 뭐라고 말하느냐면, 유엔에서 인정한 세계 최강동안이신 목사님, 세계 최고의 미남이신 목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저를 소개하는 거예요. 아이고, 그놈 이쁩디다.
맞는 말은 아닌데 기분 좋은 말이 있고 틀린 말은 아닌데 기분 나쁜 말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오랜만에 만났는데 하는 말이 아이고 오랜만에 보니까 많이 늙으셨네요 하면 그 소리가 절대 기분 좋을 일이 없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만났는데 아니 옛날이나 지금이나 어떻게 그렇게 변함이 없으시냐고 하면 맞는 말은 아닌데 기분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인간관계 속에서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요. 교회가 뺨 때려서 갈라지는 교회 거의 없습니다. 말 때문에 갈라지는 교회들이 많고 상처받는 성도들이 많다는 겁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는 방송가족 여러분들, 우리 말 한마디만 잘해도 그것이 내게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말 한마디만 잘해도 그것이 내게는 씨가 되고 열매가 되어 거두게 된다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 한마디의 말도 복되게 던집시다. 교회에서도 긍정적인 언어를 쓰십시오. 수도 없이 듣는 말이고 수도 없이 우리 또 교육되는 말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그렇게 행동으로 옮겨지기까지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성도들 댁에 보십시오. 나간 사람을 보면서 아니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나가는 사람이 많어? 부정적인 소리 하는 사람은 항상 나간 사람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긍정적인 소리 하는 사람은 나간 사람 얘기보다는 아이고 이번에 누구 성도님 들어왔는데 참 잘 들어왔어, 들어온 사람을 얘기합니다. 또 누구는 옛날 얘기를 해도 꼭 기분 나쁜 얘기를 합니다. 또 누구는 기분 좋은 얘기를 합니다. 우리 성경으로 돌아갑시다. 말해서 나도 좋고 남도 좋고, 말해서 교회도 좋고 내 자신도 좋고, 말해서 사회도 좋고 이웃도 좋은 서로에게 좋은 말을 쓰도록 노력합시다. 그 중에 가장 복된 말은 칭찬이고 복된 말은 감사합니다. 그 사람을 만난 것을 감사하시고 그 사람과 대화 중에 그 사람을 칭찬하십시오. 목사님을 칭찬하십시오. 성도님을 칭찬하십시오. 자녀를 칭찬하십시오. 부부를 칭찬하십시오. 서로에게 칭찬이 있고 감사가 있는 삶이라면 아름다운 사회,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복된 입술로 되로 주고 말로 거둘 때 좋은 것을 거둘 수 있는 일꾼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복교회 소진우 목사였습니다.